항상 뿌려드리니깐요. 자, 첫 번째는 어떤 상자가 떴나 볼까나?
내상이고.
상자가 좀 작구나. 짠짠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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자, 가보자. 짠짠짠짠. 자, 여러분들 잼 많이 드세요. 잼. 이거 무조건 실화 상자네 이거. 와, 와, 보자.
근데 내상인데?
딴딴딴딴 딴딴딴딴. 자, 뭐 줄 거냐? 자, 여러분, 용용이, 용용이 먹을 사람 일로와. 용용이 던진다. 용용이 가져라.
지금 렉이야.
네. <laughs> 안녕, 안녕.
그러면 프라이가 골목에다가 색깔을 끼면 최강 힐이던데?
어,
최강 힐이잖아.
됐다.
나 안 본다. 뻥이고 레상이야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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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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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상이다. 레전드. 아, 여기서 와, 대박. 레전드다.
아, 마지막에 열 거야. 아, 아, 뭐야? 아, 요 정도만 가도 먹는 거야? 에이씨.
에리어 선물.
에이씨, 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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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싱.
어, 곰돌이님 무기!
죽었다. 과연.
상자가 좀 작다?
그래?
엄청 작다?
야, 저 상자에서 이제 딱 둘이 가.
그 상자에서 일 퍼센트 확률 난 먹었다. 난 안 떴다.
일 퍼센트 확률?
어. 덕덕 구해요.
아, 과연.
덕덕 뜨신 분 있나? 오! 와! 이걸 안 뜨네, 아빠.
자, 용 먹어라, 용, 용.
어.
아, 잠깐만 쉴게요. 아. 어, 나 고인물, 나 고인물급 이거야? <laughs> 개 많은 거예요. 아, 가자. 가자.
안 해. 설마 여기서 똥상이 나오려고. 크냐?
세상이야.
레상이야? 오늘, 오늘 레상의 저주인가? 어, 렐렐렐레네.
렐렐렐렐레. 렐렐렐렐.
렐렐렐렐렐렐렐렐렐. 사레상이네. 이번에 첫 번째는 렐렐렐렐레.
렐렐렐렐렐레.
이거 깜둥 열매 아니야?
렐렐렐렐렐.
깜둥 열매 먹을 사람 들어.
야.
깜둥.
어.
착한지 안 착한지 얘기해줘봐.
마미가 좀 많이 착하긴 하죠. 에헴.
뒤에 에헴은 왜 하는 거야? 어, 뭔가 레상이네 또?
음.
음.
고무고무 열매다. 나는 주인공 루피가 되도록 하겠어요.
음. 음. 신화상자 한 번만 떠줘. 나는 괜찮아. 나는 안, 마, 안 나와도 돼.
가자, 가자.
난 안 나와도 돼.
정말 상자가 좀 많이 작은디? 어.
자, 지금부터 링크 하나로 갈 거예요.
응?
떡 드세요. 여기다 내가 떡 숨겨놨어. 여기 어딘가에. 어떤 상자인지 보러 가자! 사라지면서. 여기서 상자가 안 보이는데? 어, 전상이래! 전상이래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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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전상 떴어! 오! 봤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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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여러분. 내가 못 뜨는지 광고 보고 오실게요. <laughs>